안녕하십니까.
네.
송민찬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자기소개해 주시죠. 나이 말씀해 주시죠.
예?
나이요.
만 십일 세입니다.
자, 좋아하는 거 뭐 있으시죠?
순대. 아니, 그냥 분식으로 하고 또 특히 라면을 진짜 좋아해요.
좋아하는 게임 말씀해 주시죠.
로블록스입니다.
좋아하는 과목은?
과목이요?
네.
실과랑 체육이요. 바느질하는 게 재밌습니다.
좋아하는 과목.
수학입니다. 예, 예, 오펜무요?
해무. 네. 하겠습니다.
네.
가장 좋아하는 친구.
수수수, 도도새, 단무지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싫어하는 친구.
말하지 못하겠어요.
좋아하는 유튜버.
Dan muzi, 그리고 슈퍼맨.
자, 이탈리아 브레인은?
넘어갈게요.
자, 라이벌의 레벨.
사십사 렙이었나 사십오 렙이었나 사십삼 렙이었나 닦았습니다.
네. 라이벌에서 가장 쓰고 싶은 무기는?
예? 에너지 권총, 그리고 저격수.
당신에게 백 개의 열쇠가 주어집니다. 가장 먼저 상점에 들어가서 살 무기 또는 게임 또는 세트.
음. 도도새는 안 합니다. 도도새도 물론.
예, 이상으로 Q and A 마치겠습니다. 인사말 하시죠.
네, 오늘 Q and A 어려운 것도 있었지만 그래도 제가 오늘 Q and A에 출연하게 돼가지고 좀 영광스럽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단무지 유튜브 출연자 송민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